무릇 형상을 지닌 것은 모두 다 허망한 것이니 만약 모든 상이 상이 아님을 알면 곧 여래를 보리라. 수보리가 부처님께 여쭈었다. 세존이시여, 먼 뒷날 많은 중생들이 이와 같은 부처님의 말씀이나 경전을 진실이라고 믿는 마음을 일으키겠습니까? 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말씀하시되 걱정하지 마라. 여래가 이 세상을 떠난 뒤 오백 세가 지나가도 계를 지니고 복을 닦는 자만 있으면 능히 믿는 마음을 일으키고 그것을 진실이라고 여기게 될 것이다.